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장인입니다. 어, 제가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부계정을 또 열심히 키우지 않습니까? 또 부계정을 키우는 한 계정 중에서 뭐 유니티를 가지고 있는 신성검사 부계정이 있는데, 여기에 총 또 팔십이 넘는 캐릭이 여섯 캐릭 있습니다. 여섯 캐릭을 또 제가 오만을 열심히 돌리거든요. 오만을 돌리는 이유는 뭐 당연히 충전석이랑 파템을 먹어서 뭐 다이아를 벌기 위해서 열심히 돌리고 있는데, 돌리다 보니까 또 주문서가 많이 모였습니다. 주문서를 또 판매를 하긴 하는데 제가 꾸준히 모았거든요. 모아서 이렇게 또 상자를 만들어서 오늘 오픈을 할 거고요. 보통 캐릭들을 이 층, 삼 층을 많이 돌리고요. 두 캐릭은 팔 층을 돌립니다. 팔 층을 돌리는데 어, 육 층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이아가 좀 모여있길래 일부러 좀 구매를 했습니다. 육 층을 좀 제물로 주면서 가려고 일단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층은 네 개가 나오네요. 이 층 네 개, 삼 층, 삼 층은 세 개, 육 층은 구매를 했으니까 한 개. 어, 꾸준히 열심히 모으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모인 것 같진 않습니다. 거의 안 팔고 꾸준히 모은 것 같거든요. 팔 층은 두 개. 총 상자가 몇 개인지 다 제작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판매를 하면은 뭐 거의 한 이천 다이아 기-, 대략 계산해 보니까 이천 다이아 이상은 나올 것 같긴 한데, 뭐 여기서 솔직히 영웅템이라도 하나 나오면 이득이죠. 잠시 빨간불 좀 없애겠습니다. 배기 싫으니까. 자, 상자를 보겠습니다. 자, 이 층이 네 개, 삼 층이 세 개, 육 층이 하나, 팔 층이 두 개, 구 층이 하나. 그러면은 총 열한 개네요. 열한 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부터. 이 층은 최대 시어의 심화부터 영비 그리고 cancellation까지 나오고요. 뭐 부조까지 나오긴 하는데 영웅템 하나, 영비라도 나와라, 캔슬이라도 나와라, 심한 나오면 더 좋고요. 자, 제발 나올 수 있기를. 열심히 모았다. 하나 주자. 자, 과연 제가 웃을 것인가, 아니면 우리 형님들이 웃으시, 웃으실 것인가, 아니면은 이게 형님들께 이렇게 최악의 어, 확률이다 라고 보여드리는 영상이 될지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오픈. 일단 축제를 하나. 좋습니다. 두 번째 축젤 연타. 대신 이 층은 축젤이 각인이죠. 제가 알기로는 십 층부터인가요, 형님들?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십 층부터 비각인인가요? 자, 이제 나올 때 됐다. 영비 갑니다. 나와라 영비. 빨간 저제. 자, 다 나올 만큼 나왔다. 이제 나와라. 갑니다. 영비. 심한 심한.
아주 알록달록하게 잘 나왔습니다. <laughs> 아데나가 안 나온 게 더 도리어 신기하네요. 자, 여기서 바로 제물로 육 층 한번 주고 가겠습니다. 삼 층 가기 전에. 자, 삼 층, 육 층 가기 전에 삼 층은 뱀망, 영비, 그리고 파이어스톰 주거든요. 가기 전에 육 층 나와라. 딱! 아데나 오백. 자, 충분한 재물 들어갔습니다. 자, 조기하고 하나씩. 자, 제발 하나 떠주라. 열심히 모았지 않냐. 우리 엔씨 관계자분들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아, 생방 아니지. 녹방이죠. 갑니다. 쓰리, 쓰리, 투, 원, 딱! 삼백만. 괜찮아요. 나올 수 있어. 쓰리, 투, 원, 딱! 어, 삼백. 길이 한번 하고요. 자, 갑니다. 따닥! 아, 저데이. 아직 저에게는 상자가 세 개 남았습니다. 아직 실망하긴 이릅니다. 어, 영상을 보고 계신 형님들께서 아, 기분 좋다, 꽃이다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직 저 뽑을 수 있습니다. 자, 팔 층은 최대 전비부터 나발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영비랑 팬텀 블레이드 나오네요. 어, 여기서 전비 나오면 대박이지. 갑니다. 팔 층부터는 긴장됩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딱! 뭐야, 황금 판금? 이거 비싸요, 형님들? 아, 이거 가격 별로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예, 십 다이아 thank you. 삼십 다이아. <laughs> 자, 갑니다. 팔 층. 난 할 수 있다. 난 들놈이다. 이 판금 나온 것도 대단한 거다. 할 수 있지. 간다. 쓰리, 투, 원, 딱. 와, 축대이. <laughs> 축대이. 자, 형님들 상자 만들지 마세요. 파세요, 그냥. 상자는 정말 선택받는 사람만 빨간색 이상템을 먹는 겁니다. 자, 갑니다. 마지막. 할 수 있다. 구 층. 여기서 나오면 된다. 최대 전비. 여기가 리치로브 나오나요? 갑니다. 쓰리, 투, 원. 마지막. 딱! 예, 축제까지. 생각보다 아데나가 안 나온 건 신기한데 참 이거 축제 축대에 잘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어, 부계정이라서 크게 사용할 데는 없는데 혹시라도 나중에 본계정 무기 강화할 때 아이템 옮겨서 강화를 해야겠습니다. 가-, 비각인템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확률이 거집니다, 형님들. 거지니까 좀 신중히 고민을 하시고 상자를 만드시기 바라겠고, 오늘도 제가 하나도 나온 게 없네요. 형님들께 빅 행복, 빅 해피 드리고 이렇게 또 마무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열심히 했는데, 아.